제일 좀 그렇거든요. 근데 앞에서 노래 부르시는 분을 너무 진심으로. 아, 그래요? <laughs> 그러셨구나. 어쩐지 너무 열심히 호응을 해주신다 했더니.
저는 송촌동 40년이에요.
네?
송촌동 40년 살았다고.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럼 40년 살았는 사람도 줘야죠.
제가 기억하고 드릴게요, 어머니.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아, 다음 참가자셨어요. 어쩐지 너무 사랑스럽게 앞에 계신 분을 보시면서. 유인수님이시구나, 그쵸? 자, 앞으로 나오실게요. 우리 유인수님께서 불러주실 노래는 현숙의 오빠는 잘 있단답니다. 마이크 이쪽이에요.
아, 저는 정말 노래를 너무 못하는데 그냥 오늘 기쁨 드리려고 온 거니까 잘 못해도 네, 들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 해주세요.
너를 만나 사랑했다, 행복했었다. 날 두고 떠나갈 수 있나. 잃어버린 세월에 내 이름 생각난다면 오빠는 잘 있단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물었지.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라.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너를 만나 사랑했다, 행복했었다. 날 두고 떠나갈 수 있나. 잃어버린 세월에 내 이름 생각난다면 오빠는 잘 있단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다오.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지킬 수 없었던 약속 남자는 울었지. 실패한 사랑에 내 이름을 지우고 이별 앞에 몸을 숨긴 오빠를 잊어다오. 세월 속에서 오빠는 잘 있단다. 아싸! 가문의 영광입니다.
네, 우리 어머니 너무 사랑스러우시네요. 한번 점수 보고 들어갈게요. 요건 이제 참가하셔서 드리는 거고 점수 한번 볼게요, 어머니. 92점!
다행입니다. 100점 안 나와서.
네, 자, 잘하셨어요.
아유, 죄송합니다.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저희.